남우주연상, 남우조연상, 여우조연상, 심지어는 작품상까지 무려 4관왕을 휩쓴 작품이 하나 있죠. 바로 소년의 시간입니다. 원컷의 롱테이크. 1화당 50분 분량인데 이 50분 동안 한 번도 컷을 안 하고 그대로 원테이크로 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한 번 NG가 나면 처음부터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. 기자가 뒤에서 카메라를 들고 현장을 따라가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. 그래서 관객의 입장에서는 마치 현장 안에 있어서 그 현장을 있는 그대로 체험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. 하나의 실제 사건 현장, 다큐멘터리를 보는 느낌이 좀 강했어요. 그런데도 다큐멘터리처럼 딱딱하지는 않고 감정은 폭발적으로 살아있고, 그러니까 이 드라마가 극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. 특히 여기서 주인공 제이미 역을 맡은 오웬 쿠퍼의 연기는 이게 데뷔작이었대요. 그러니까 완전 초짜 신인인 거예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감정의 깊이와 진폭을 너무나도 잘 소화했다는 평가를 받았고, 이것 때문에 에미 어워즈에서 최연소 수상을 하는 영예를 안았죠. 특히 3화에서 임상심리학자 상담하는 이 연기가, 천사와 악마의 표정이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는 이 연기가 너무 소름이 끼칠 정도로 무서운 거예요, 나중에는. <laughs> 그런데 이게 무섭다 못해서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한 가지 부작용이 있었습니다. 이 가해자한테 감정이입을 하면 안 되잖아요. 자칫하다가 이 가해자 쪽에 심리적으로 동조할 여지가 생긴다는 거죠. 하지만 3화에서 이 아이의 살해 동기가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싹 사라지긴 하죠.